오늘 찬미를 먼저 한 곡 부르고 말씀을 좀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어, 하늘 향해 걷자라고 하는 찬양이 있죠. 이 찬양 일 절을 함께 다 같이 부르고 오늘 말씀을 좀 시작하려고 합니다. 하늘 향해 걷자, 우리 찬양 일 절 다 같이 함께 하겠습니다.
내가 넘어질 때 나의 손을 붙잡고 일으켜 세우는 주님, 하늘 향해 걸어라 부드러운 음성 내 마음 문을 두드려 넘어지지 말고 하늘 향해 걷자 내 주님만 보면서 등불켜서 들고 하늘 향해 걷자 내 주님만 위해.
네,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경배와 찬양을 은혜반 우리 어른들과 같이 하셨잖아요. 어, 이 반의 특색을 잘 담아서 예, 우리가 오래도록 좋아했던 찬양들을 같이 부르면서 또 그 찬양에 담긴 그 어떤 배경들을 우리가 같이 들으면서 어, 설교 전에 우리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는 일들을 해주셨습니다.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각 반들이 혹시 이렇게 이제 경배와 찬양 순서를 맡게 될 때 여러분 반의 어떤 특색들을 살려서 이렇게 순서를 준비해 주셔도 아, 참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부목사님이 진행하는 대로 그 경배와 찬양 그 순서를 진행해도 좋지만 여러분만의 예, 찬미를 통해서 함께 할 수 있는 어떤 방법들을 만들어서 이렇게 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하늘 향해 걷자. 예, 우리가 참 잘 아는 찬양이죠. 좋아하는 찬양이고요. 여러분들은 오늘도 하늘을 향해서 걷고 있습니까? 우리의 걸음이, 우리의 신앙의 발걸음이 오늘도 하늘을 향하여 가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매일 매순간의 신앙의 걸음이 하늘을 향하여 갈 수 있는 걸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의 예배가 그 하늘로 가는 우리의 하늘 발걸음에 하늘 방향으로 한 발 더 나아가는 그런 예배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 바라기는 이 찬양 불렀던 것처럼 하늘을 향해 가면서 넘어지지도 말고 한눈 팔지도 말고 오로지 하늘만 향해서 똑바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걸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성에서 영성으로라고 하는 책을 읽다가 이런 구절을 봤어요. 사람이 걷는 것은 다리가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움직이는 것이다. 이 말은 이런 뜻이랍니다. 다리를 움직일 수 있다고 걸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마음이 움직일 때 비로소 걸을 수 있는 것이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예배가 하늘 가는 그 발걸음에 하늘 방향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그런 어떤 활동, 그런 예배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다리만 움직여서, 우리의 몸만 움직여서 예배에 참석한 것으로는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먼저 무엇이 움직여야 돼요? 우리의 마음이 움직여서, 우리의 마음이 동해서 우리의 몸이 따라와서 오늘 예배에 참석했을 때 우리의 예배가 하늘까지 가는 그 길에 한 걸음 더 하늘로 나아가는 발걸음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음이 움직이는 우리 교회, 마음이 움직이는 우리 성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떤 계기를 통해서 하늘 가는 길에 발을 올려놓으셨습니까? 하늘 가는 그 길 위에 여러분의 발이 올라와 있는데 어떤 일을 계기로 해서 이 길 위에 올라서게 됐습니까? 사람마다 다 다르죠. 아마 백이면 백, 뭐 많은 분들이 그 계기들이 다 다를 겁니다. 저는 제가 중학교 때 어, 그때는 그 위생병원 교회였나요? 삼육중앙교회. 거기서 전도회가 있었어요. 미국에서 오신 목사님이 전도회를 하시는데 그분은 한국말도 잘 못하니까 통역이 옆에서 이렇게 하는데 얼마나 열정적으로 설교를 하시는지 그 모습이 너무나 좋았어요.
아, 이렇게 우리나라 사람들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데 열정적으로 말씀을 전하시는구나. 이분이 전하는 말씀을 내가 더 깊이 알아봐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중학교 때 제 마음속에 들었어요. 그래서 성경 공부도 하게 되고 더 말씀을 보게 됐어요. 그러다가 신앙이 제 마음속에 들어오게 됐어요. 그때 그분이 인사했던 것을 지금도 기억하고 있어요. 중학교 일 학년 때였던 거라고, 일 학년인지 이 학년인지. 그분이 막 이렇게 뛰어나오시면서 Hello 뭐 그러면 거기서 뭐 Hello Peter Jack 뭐 이런 뭐 그렇게 인사를 했던 그 기억이 있어요. 그 모습 때문에 저는 신앙 안에서 제 신앙을 키워올 수 있었어요. 어떤 분들은 작은 한 장의 전도지를 읽으면서 그 속에 담긴 예수님의 사랑을 마음속에 느끼고 감동해서 복음을 받아들인 분들도 있죠. 또 어떤 분들은 요한계시록이나 다니엘서를 연구하면서 아, 하나님께서 세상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구나. 이런 분은 내가 믿어야지. 그렇게 해서 신앙을 시작하는 분도 있죠. 이 책을 쓴 이어령 교수는 어떻게 했다고요? 딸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그 기도가 응답돼서 하나님께 대한 감사의 마음으로 신앙을 갖게 되었다고요. 어떤 분들은 아는 지인이 교회 가자고 가자고 막 졸르고 졸라서 한 번만 가자 그러고 따라왔는데 왔다가 그냥 아, 걸린 거죠. <laughs> 왔다가 걸려서 그냥 좋다고 따라오다 보니까 그냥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신앙이 들어오고 이 자리에 있게 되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예수님의 그 매력이 너무나 매력적이라서 예수님을 좀 배워보고 싶어서, 어떤 분들은 하늘이 어떤 곳인지 궁금해서, 어떤 분들은 태어나서부터 그냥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이 교회에 다니게 됐고 그냥 이 교회의 한 일원이 되어 있는 자신을 발견했을 뿐이고, 저마다 다 계기는 다를 겁니다. 어떤 이유로 왔던지, 예? 어떤 상황에서 어떤 모습으로 왔던지 우리는 이 하늘 가는 길 위에 지금 발을 올려놓고 걸어가고 있다는 말입니다. 여기 성경에 보면, 예, 아, 네네. 성경에 보면 오늘 조금, 네, 네, 뭐가 없어진 것 같아요. 네. 어, 자, 까지 넘어갈게요. 사도행전 십육 장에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혔어요. 실라와 함께 복음을 전하다 감옥에 갇혔어요. 근데 그 감옥을 지키는 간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간수가 졸고 있었어요. 그런데 졸고 있는 틈에 갑자기 지진이 났고 옥문이 열렸고 막 죄수들이 도망가는 것처럼 보였고, 아, 이래서 나는 잘못하면 죽겠다 싶어서 스스로 자결하려고 하죠. 그때 사도 바울이 말리고 그에게 복음을 전했고 그 사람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신앙을 시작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이런 모습으로 신앙을 시작하는 사람도 있어요. 구레네 시몬처럼 십자가 행렬을 구경하려고 군중들 속에 얼굴을 삐끔 내밀다가 로마 군사에게 걸려서 잡혀가지고 십자가를 대신 지고 가다가 신앙을 시작한 사람도 있어요. 저마다 다 그 신앙을 시작한 모습들이 다르잖아요. 그런데 한 가지 중요한 것은 뭔가 하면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 말한 것처럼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고 시인할 수 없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어떤 계기로 하나님을 믿게 되었든지 간에 우리의 믿음의 걸음을 시작하신 분은 성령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물론 성령 하나님의 음성을 거부하고 끝까지 거절해서 우리와 함께 하지 못하는 분들도 있지만 그 시작을 누가 하고 계시다고요? 하나님께서 하고 계시다고요. 오늘 우리가 여기 와서 앉아 있을 수 있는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 일을 시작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할 때 어떻게 했는가 하면 대충대충 하지 않고 자기 능력대로 하지 않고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오 절에 말한 것처럼 복음을 말로만 전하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과 성령과 큰 믿음 가운데서 전했습니다. 이렇게 기록했어요. 그러니까 복음을 전할 때 그냥 내가 교회 가자고 해서 이 사람이 구원받고 하나님 믿는 일을 시작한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사도 바울은 이 일을 했다는 겁니다. 우리도 그랬던 것처럼 우리가 누군가에게 할 때도 그렇게 해야 돼요. 교회 가자고 할 때 내가 이 사람한테 친절하게 했고 뭘 사줬고 뭐 도와줬고 이래서 교회에 오는 게 아니고 성령께서 그의 마음을 움직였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기도하면서 우리도 그럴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시작을 하나님이 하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늘 가는 길 위에 서 있는데 하늘까지 이제 걸어가는데 우리가 잠깐 좀 멈춰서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어요. 오늘 우리는 하늘을 향해서 잘 가고 있습니까?
혹시 우리의 걸음이 하늘을 향해서 걸어가는 게 아니라 자꾸 뒷걸음질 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은 하늘 가던 그 길을 멈추고 딱 서서 그냥 혹시 다른 길이 있지 않은가 사방을 둘러보고 서 있진 않은지, 아니면 혹시 가던 길에서 넘어져서 일어나지 못하고 그냥 그 자리에 주저앉아 있는지, 아니면 앞으로 가지도 않고 뒤로 가지도 않고 자꾸 옆으로만 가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모습을 좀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하늘을 향해서 계속 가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가? 왜 여러분들은 오늘도 하늘을 향해서 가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믿는, 믿었던 그 계기가 다양했던 것처럼 하늘을 가고 싶은 이유도 분명히 다양할 겁니다. 어떤 분들은 하늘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싶은 마음에서, 어떤 분은 자기가 사랑하고 또 동경하는 어떤 사람이 하늘나라 가고 싶으니까 그 사람과 함께 가는 사람. 어떤 사람들은 교회가 별로 좋지도 않은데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봉사하는 일을 하고 싶어서 이 길을 가는 분도 있어요. 어떤 분들은 교회를 그만 다니고 싶은데 한번 시작했으니까 뒤로 물러가는 게 부끄러워서 그냥 다니는 사람도 있을 거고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겁니다. 우리가 복음을 듣게 된 계기만큼 하늘나라에 가고 싶은 이유들도 분명히 많을 겁니다. 사도 바울도 이유가 있었습니다. 여기 빌립보서 삼 장에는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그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위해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해서 달려간다. 그가 하늘까지 달려가는 그 이유가 뭔가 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그 상을 받고 싶어서 달려간다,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저마다 이유가 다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자신을 좀 생각해 보면서 바울은 달려간다고 그랬는데 아, 나는 과연 하늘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나? 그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아, 달려가지는 못하는 것 같고 느릿느릿 걸어가고 있지는 않은가? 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어떤 이유로 하늘을 가고 싶어 하든지 간에 우리는 그 하늘 향하, 하늘을 향해서 오늘도 우리의 걸음을 내딛고 계속 앞으로 앞으로 전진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그것이에요. 머물러 있지 않고 뒤로 물러서지 않고 두리번거리지 않고 앞을 향해서 끊임없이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늘을 향해서 나아가는 길이 여러분 쉽습니까? 하늘을 향해서 전진하는 일이 여러분들은 쉽게 느껴지십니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왜 쉽지 않을까? 여러분, 우리가 이제 걷는 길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이쪽 방향은 세상을 향한 방향이고 반대로 이쪽 방향은 하늘을 향한 방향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늘을 향해서 우리의 걸음을 내딛고 걸어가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 복음의 하늘 가는 길 위에 우리가 발을 올려놓고 하늘을 향해서 걷는데 하늘 방향으로 한 발 내디디면 우리는 하늘나라에 온 걸까요? 아니면 반대로 하늘을 향해서 걷다가 뒷걸음쳐서 한 발 뒤로 물러섰으면 우리는 세상으로 간 걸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의 오늘 한 걸음이 하늘로 갔든지 세상으로 갔든지 그걸 바로 결정하나요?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내가 한 발 앞으로 나아갔다고 해서, 하늘 방향으로 한 발 나아갔다고 해서 내가 금방 하늘에 들어간 것은 아닌 것 같아요. 내가 세상을 향해서 뒷걸음질 쳤다면 금방 나는 영원한 멸망의 늪으로 빠져버린 걸까요? 또 그런 것 같지도 않아요. 그러면 우리의 구원과 우리의 영원한 멸망은 어떻게 결정되는 걸까요? 저는 방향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방향성. 내가 평생 동안 어떤 방향으로 걸어가고 있는가 하는 거예요. 내가 태어나서, 아니, 예수님을 믿기 시작해서부터 오늘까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어떤 방향을 향해서 가고 있었는가? 세상을 향해서 내가 걸어가고 있었는가? 아니면 반대로 하늘을 향해서 계속 계속 걸어가고 있었는가? 그 방향성이 우리의 구원을 결정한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 말은 내가 한 발 세상으로 갔다고 해서 금방 멸망이 아니고 한 발 세상, 하늘 쪽으로 갔다고 해서 구원이 아닌 것처럼 오늘 내가 하늘 쪽으로 가겠다고 결심했다고 해서 갑자기 나의 구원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처럼 평생 동안, 평생을 거쳐서 우리가 해나가야 할 일이 있는 겁니다. 그가, 그것이 아까 여기 예, 제가 넘어갔던 것 중에 우리의 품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늘까지 가지고 갈 수 있는 것 하나가 있는데 그 유일한 것이 품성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꼴지어진 품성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내세로 가지고 갈 수 있는 유일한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현세에서 우리는 그 품성을 개발하는 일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고 최선을 다해야 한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 땅에서 우리가 가지고 갈 수 있는 것, 하늘나라로 가지고 갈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엘렌 지 화잇은 유일하게 품성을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이 품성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형성되는 겁니까? 갑자기 오늘 내가 어떤 결심을 했다고 해서 나의 품성이 만들어지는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평생 동안 살아와서 오늘 비로소 지금의 품성이 만들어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내가 살아왔던 내 삶의 주변 모든 것들이 내 품성 형성에 영향을 미쳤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기독교는 이 땅에서 우리가 느끼는 우리의 어떤 감성이나 이성이나 지성 이런 것들을 거부하지 않습니다. 그것 위에, 그것을 기반으로 해서 영적인 것들을 그 위에 쌓아간다고 봐요. 우리의 지성, 영성, 지성이나 이성, 감성 같은 그런 것들 다 버리고 그 다음에 영성의 세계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들 위에 영적인 것들을 계속 쌓아 나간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가 이룬 것들을 하늘, 하늘 갈 때 다 버리고 가겠지만, 그렇지만 우리의 품성을 형성하는데 그 모든 것들이 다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버리고 간다고 하겠지만 어떤 면에서는 버리지 못한 것이라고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돈을 버는 과정 속에서 혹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또 가정에서의 어떤 삶에서 내 지적인 어떤 향상을 위해서 내가 노력하고 공부하는 것 속에서 직장 생활하는 그 환경 속에서 수많은 내 삶의 영역에서 그 모든 것들이 나의 품성 형성에 영향을 미쳤겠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다 버리고 갈지라도 사실은 그것들이 내 품성에 영향을 미쳤기 때문에 이 나의 인간적인 모든 삶을 우리가 다 거부할 수 없다는 거예요. 때때로 세상적인 어떤 책을 읽어도 우리의 신앙의 도움을 얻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세속적인 노래를 부르면 잘못된 것인가요? 그리스도인들은 세속적인 노래 부르면 안 돼. 저는 그렇게 들었어요. 복음성가 이거 멜로디가 세속적인 음악 같아서 이거 부르면 안 돼. 제가 학, 이 전도사 할 때 교장 선생님한테 그렇게 혼났다고 전에 말씀드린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는 세속적인 가락이 담겨 있어도 그것이 우리의 신앙에 도움을 줄 수도 있다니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는가? 오늘 끝찬미로 부를 하늘 가는 밝은 길이라고 하는 찬양이 있는데, 이 찬양은 본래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노래가 아니었어요.
스코틀랜드의 사람들이 남자 여자가 서로 사랑하는 이야기를 노래로 만든 거예요. 사랑하면서 느끼는 애절한 감정을 노래로 만든 거예요. 근데 그 애절한 사랑의 노래에다가 가사만 하늘 가는 밝은 길이 이렇게 바꿔 쓴 거예요. 우리나라 온 선교사가. 노래는 세상 멜로디예요. 가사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예요. 그렇지만 그 노래가 교회 안에서 불려지는 노래 중에 가장 많이 불려진 노래 중에 하나가 되었어요. 서로 영향을 미치고 주고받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봤던 어떤 영화가 비록, 비록 사, 세상 사람들이 하는 사랑의 이야기일지라도 그것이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우리가 읽은 어떤 세상적인 어떤 책들 속에서 우리가 영향을 받고 내 품성 형성에 그것이 어떤 한 부분을 차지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우리의 품성이 만들어졌고 제, 제가 태어나서부터 오십여 년 살아오면서 마침내 지금 보여지는 이 모습이 수많은 관계 속에서 수많은 배움 속에서 제가 알아왔던 그 모든 것들 속에서 토대로 해서 지금의 모습이 제가 만들어진 거죠. 오늘 저의 모습은, 제가 세상을 살아가는 모습은 바로 제 자신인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만들어서 가지고 갈 그 품성 속에는 그 모든 것들이 다 녹아 있다는 거예요. 화이트 부인도 그 품성을 어떻게 만든다고 했는가 하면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새자녀 지도법 백육십이 페이지. 품성의 개발은 평생의 과업이다. 품성의 형성은 평생 동안 해야 할 일이다. 어느 순간 갑자기 하나님을 닮은 품성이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오늘 하나님을 닮고 싶다 딱 그랬다고 결심했다고 하나님을 닮는 사람이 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닮고 싶다고 마음속에 결심을 하고 그 방향으로 매일매일 뚜벅뚜벅 걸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가는 방향이 하나님의 완전한 품성으로 나아가는 방향이라면 우리의 품성이 조금씩 조금씩 그렇게 변화되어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마침내 우리는 부족하지만 그분이 우리를 영접해 주신다는 겁니다. 이 가사는 우리가 부를 찬양의 삼 절 가사 속에 있는 나는 부족하여도 영접하실 터이니. 내가 하늘을 향하여 목표를 잡고 그 방향으로 오늘도 비록 아주 작은 작은 한보지만 하늘 방향으로 나아가고 또 내일도 조금 더 나아가고 그렇게 해서 앞으로 나아간다면 우리가 이룬 것들이 부족할지라도 그분은 우리를 영접하신다는 말입니다.
바울처럼 하늘을 향해서 막 앞을 향해서 전진해서 막 달려갈 수 없을지라도 오늘 우리의 걸음이 거북이처럼 느림보의 걸음일지라도 하늘로 향하고 있다면 우리의 그 부족한 걸음은 하나님이 영접해 주시는 걸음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혹시 우리의 걸음이 하늘을 향해서 오늘 가지 못할 수도 있잖아요. 가다가 멈춰서서 이게 맞을까? 하고 옆길을 바라볼 수도 있죠. 내가 잘못 왔나? 뒤로 가야 되는 게 맞을 것 같은데 뒤로 물러설 수도 있죠. 그렇게 하면서 하늘 방향으로 가지 못하고 자꾸 옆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또 뭐 옆으로 갔다가 그러다가 다시 정신 차리고 하늘 쪽으로 다시 한 걸음 가고, 이번 한 달 내내 일 년 내내 그 자리에서 맴돌고 맴돌고 있다가 겨우 마침내 한 발 앞으로 나아가고, 또 일 년 살면서 헤매고 헤매고 돌고 돌고 하다가 마침내 조금 더 한 발 더 나아가고, 그렇게 해서 평생 동안 내가 가고 있는 방향이 하늘을 향해서 계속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나아가고 있다면 그 방향성이 우리를 구원한다고 저는 믿습니다. 평생 동안 세상에 살고 못된 일 하면서 방황하던 십자가의 강도가 그가 평생 동안 이룩한 것이 뭐예요? 비록 한 발이었잖아요. 예수님을 영접하겠다고 하는 그 한 발이었잖아요. 근데 그 한 발은 그의 평생의 삶의 방향을 바꾼 한 걸음이었다는 거죠. 계속 세상으로 가고 있던 그의 걸음을 바꿔서 하늘 쪽으로 방향을 바꿨어요. 그리고 그에게 주어진 것은 영원한 하늘나라라는 거죠. 그가 한 번 결심했기 때문에 바뀐 것이 아니고 그의 전 생애가 그 순간 바뀌었기 때문에 그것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넘어질 수도 있고 넘어져서 일어나지 못할 수도 있어요. 뒤로 물러설 수도 있고 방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내가 내 평생 동안 어디를 향해서 걸어왔는가 하는 것입니다. 내가 평생 동안 무엇을 만들어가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늘을 향해서 끊임없이 걷게 되시길 바랍니다. 혹시 넘어질지라도, 혹시 주저앉을지라도 손을 내밀어서 주님 손 붙잡고 다시 일어나서 그분께서 기다리시는 하늘을 방향을 향해서 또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다면 우리는 성공하는 것입니다.
뒤를 돌아보지 않고 하늘을 향해서 발걸음을 내딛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영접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신속히 바울처럼 뛰어 달려갈 수 없을지라도 뚜벅뚜벅 걷는 거북이같이 느린 걸음일지라도 여전히 엎어져서 허우적거리고 있는 그런 상태일지라도 우리가 평생을 걸쳐서 가고자 하는 방향이 하늘이라면 부족한 우리를 그분이 영접해 주실 것이라고 하는 마음의 확신을 얻는 오늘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는 연약합니다. 그래서 하늘로 가던 길에서 오늘도 넘어지고 또 허우적대고 또 방향을 잃어서 뒷걸음질 칠 때도 많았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계신 그 하늘을 향해서 오늘도 걸어가고 싶습니다. 주님 바라보면서 하늘로 우리의 걸음을 옮기고 싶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마침내 부족할지라도 우리를 영접해 주시는 하나님의 손에 이끌려 영원한 하늘 천국에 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